미디어 마켓 리포트인데 오프라인을 기반으로 한 온라인이 조금 더 성장성이 있고 성장하지 않을까. 네이버에서 지금 fulfillment 한다고 지금 이렇게 광고했죠. 지금 우리 뭐 로직 바뀌어가지고 마케팅 회사 사람들은 겁나게 바쁘고 막 그러던데, 아마 앞으로 이 대기업에서 물류 쪽에 서비스에 사활을 아마 걸지 싶어요, 제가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이마트하고 손잡은 네이버가 네이버에서 물건 사면 이마트에서 발송하는 그런 시스템이 분명히 될 거고, 여기 쿠팡 요 fulfillment center처럼 쿠팡 이츠에는 동네 오토바이 라이더들을 어떤 직접 고용을 해서 바로 배송을 바로 나가지 않습니까? 그 전에 먼저 했던 게 홈플러스 뭐 이런 업체에서 주문하면 배송 뭐 2시간 뭐 내에 뭐 이렇게 3만 이상 사면 갖다 주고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거를 아예 온라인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좀 더 체계화 시켜 가지고 만든다 그러면은 이 경쟁력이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저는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해외 직구 하시는 분들도 가장 많이 애매하게 생각하는 게 배송 시간. 물론 그 시간만큼 기다려줄 수 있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으면 뭐 사입이라든지 위탁이라든지 굳이 할 필요 없이 그냥 해외 직구로 물건 다 살 거 아닙니까? 그런 메리트가 없는데 내가 뭐 보름씩 일주일씩 기다려야 되나? 이런 생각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아마 아직도 뭐 사입이라든지 직접 판매가 많이 이루어질 거예요. 근데 그 경계가 완전히 허물어진다 그러면 시장이 전면적으로 또 개편이 또 되겠죠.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카카오에서 이제 여행 서비스를 시작할 시장을 준비를 한대요. 너무 많이 억눌려졌잖아요. 그 1년 반, 2년 가까이 돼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부터 준비한다 아닙니까? 대기업에서는. 이게 우리나라가 2001년대 우리 코로나가 그때 어디냐? 내가 정확하게 기억해요. 그 아저씨. 그 중국에서 오신 분인데 어디 갔다가 뭐 어디 갔다가 해가지고 여자친구 만나고 뭐 호텔 갔다가 해가지고 막 눈치 없이 이 시국에 저래 댕긴다고 욕 무지하게 들어묻지 않습니까? 그 아저씨. 감기 같은 거니까 걸려도 안 죽는 거니까 한 3개월, 4개월 안 가겠나? 그 있으면 안 풀리겠나? 그랬는데 가면 갈수록 이게 더 심해졌고, 호텔 격리하는 거는 두 번째 문제고, 기본적으로 비자 자체가 안 나옵니다. 국내 우리 관광이 코로나 전에는 3,600만 회였대요. 근데 지금은 1,800만 회로 거의 국내 여행은 절반으로 줄었고, 해외여행은 빵이에요. 빵. 제로랍니다. 우리가 지금 갇혀 살고 있는 거예요. 여행 트렌드도 자가용이라든지 안 그러면 집콕이라든지 뭐 그런 쪽으로 많이 변해졌고, 여행 의식도 많이 변했고, 근데 이게 만약에 이제 우리가 코로나 종식을 누군가가 선언을 하고 이렇게 나가게 된다 그러면 엄청난 시장이 열릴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 셀러들은 뭐 해야 되냐면, 아이고 나도 여행 가야 되겠다가 아니라 이 여행족들이 뭘 필요로 하는 건지, 그러면 이 갇혀있던 사람들이 뭐 캐리어라든지 뭐 여행 파우치라든지 뭐 여행 화장품 뭐 이렇게 뭐 담는 거라든지 뭐 쭈그러뜨리는 어떤 실리콘 전기 주전자라든지 수요가 엄청날 거거든요. 이런 걸 보시면서 먼저 준비를 하셔야 돼요. 나중에 가가지고 아이코나 내가 그때 하사장 말 듣고 할 걸 그때는 늦는 겁니다. 이런 트렌드들, 이런 정보들을 꼭꼭 캐치하셔가지고 내가 뭘 앞으로 준비를 해야 되고 만들어 가야 될지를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또 모르죠. 제가 뭐 중국 2호 투어 해가지고 제가 여행사를 또 차릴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큰 회사에서 이커머스 회사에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는 그 시장을 돈 냄새를 분명히 맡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분명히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 뭐 액티비티도 있고 미식도 있고 뭐 테마 여행도 있지만 그 모든 거를 다 아우르는 여행 준비물, 우리는 그 준비물을 챙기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준비물을 말씀드리자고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온 게 아니라 세상이 이렇게 분명히 변할 거다. 그 우리가 뭔가를 좀 더 마음의 준비도 하자. 어떤 이런 의미에서 제가 이거를 준비를 했어요. 다다음 주인가? 우리 애 생일이 19일인가 아마 그래요. 가족이 딸 하나밖에 없거든요. 제가 가족이서 밥을 먹는데 갈 데가 없잖아요. 6시 이후로. 그래서 이제 알아보니까 등본을 떼가면 그 3명 밥을 먹을 수 있답니다. 가족이라고 이제 증명을 하면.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등본을 뗐는데 부산에 제가 이럴 줄은 몰랐어요. 정말 이럴 줄은 몰랐어요. 그래도 우리는 강제적으로 하는 거는 그다지 많이 없는 겁니다. 중국에 비하면. 일단 공식적으로 이래 낸다는 거는 뭐 예를 들어 몇 명 안 돼요. 공식적인 거는. 비공식적으로 얘들이 무지하게 나오거든요. 인원수가 얼만데 뭐 말은 뭐 1600, 1060명 나왔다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예 도시를 폐쇄를 시켜버려요. 톨게이트에서 딱 막아버립니다. 옛날에 우리 뉴스에서 폐쇄되고 막 열리고 그런 거 봤지 않습니까? 중국에는 얄짤 없어요. 까딱하면 막 문 닫아보고 말 안 들으면 사행시키고 공산주의잖아요. 중국은 전 세계적으로 인구가 아주 많은 나라죠. 솔직히 내수만 잘해도 중국은 돌아가요. 소비 지출이 경제 성장에 기여한 비중이 61%랍니다. 우리나라는 내수 시장보다는 오히려 수출 시장이 훨씬 더 큰 나라잖아요. 중국하고 비교를 하시면 안 돼요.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머릿수가 장난 아닙니다. 이 알리바바 그룹을 갖다가 공중분해 못 시켜요, 절대. 이 정도의 사이즈 있는 회사, 그리고 내수 시장을 확실하게 잠식을 하고 있는 1688이라는 이런 회사가 중국 정부에서 국영화를 시키거나 안 그러면 이걸 갖다 공중분해 시키거나 진짜로 또라이가 아니라면 그렇게는 못합니다. 중국 경제가 살아나면, 중국 내수 경제가 살아나면 세계 경제도 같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중국 경제에 살아나는 어떤 그 기준 자체가 우리 옛날에 산아 제한 정책을 우리나라도 했잖아요. 근데 중국에도 산아 제한 정책을 했었어요. 한족 말고는 아기를 하나 이상 낳지 마라. 한 집에 애 하나 있으니까 완전히 건방져 가지고 하늘을 찌르고, 우리나라 옛날에 오렌지족처럼 그런 문화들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애를 낳아라 해도 애를 안 낳아요. 왜냐면 우리나라 지금 그렇잖아요. 뭐 삼포시대라고 애들 뭐 낳으라 해도 뭐 연애 포기, 결혼 포기, 뭐 또 뭐 포기라더노, 아 출산 포기, 삼포라고 그러는데 중국에도 이게 지금 경제가 올라가고 빈부의 격차가 차이가 나니까 젊은 친구들이 애 안 놀라 그럽니다. 저희끼리 사는 그런 딩크족이라 그러나 그런 애들도 많이 생겼고, 2015년에 한자녀 정책을 폐지를 했습니다. 그래도 애를 안 낳아. 낳으면 뭐 아끼면 키아 미기 살려야 될 낀데, 며칠 전에 중국의 그 사교육 그거를 전면 금지시켰거든요. 그래서 뭐 홍콩 시장이고 중국 그 증권 시장이고 간에 사교육 관련된 어떤 주식들이 완전히 개박살나고 사교육 시장이 1,500조인가 그렇대요. 좀 더 애들 수준을 좀 비슷하게 맞춰가지고 그렇게 하자라는 뜻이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사교육도 금지시키고 애를 더 낳아라 이러는데 애들이 놓습니까? 자기들 일단 살아봤던 경험들이 있는데 안 놓지. 그래서 지금 중국에 이런 애들을 위한 시장이 겁나게 커지고 있어요. 우리 동네 아줌마 중에 그런 아줌마가 하나 있었는데 키 키운다고 진짜로 겁나게 비싼 약을 막 먹이고, 한부모 그 학부모가 애 하나 1년 반 동안 1700만 원을 들였다면 키 키운다고. 돈 있는 사람은 더 쓸 수도 있겠죠. 그 딸이 16cm가 컸답니다. 16cm가. 이만큼 중국에는 애 하나에 일단 몰빵을 하는 문화가 그렇게 돼 있고, 중국 시장에 진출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런 친구들을 타겟으로 뭔가를 상품을 개발을 하시거나 준비를 하시면 더 좋을 거예요. 하여튼 엄청납니다. 성장 호르몬 이 회사의 매출이 우리나라 돈 1,500억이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이 분명히 중국에는 열려가 있고, 그 키즈들 시장이 엄청나게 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수출 동향을 보면 작년 하반기부터 우리 K-뷰티 산업이 중국에서 아주 많이 급격하게 내리막을 걷고 있다고 그럽니다. 그 다른 또 대안의 시장이 뭐 K-뷰티가 아니라 K-팝이 아니라 K-키즈라는 어떤 시장을 들고 우리 셀러들이 먼저 선봉장에 대해서 나갈 필요도 있을 거 아닙니까? 좀 나쁜 사람들은 타오바오에 입점해가지고 사진 같은 거 걸어놓고 다시 한국 사람들이 걷어오면 그걸 가지고 신고를 하고 뭐 그런 사람도 있다 그러던데, 그런 게 아니라 우리는 순수하게 그쪽으로 진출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선도 가지셔도 좋습니다. 이 내용은 8월 4일 날 나왔던 21년 6월 온라인 소매 동향이에요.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15조랍니다. 단연 음식 서비스, 음식료품이 1조 9천억 일단은 빵빵하게 둘이서 투톱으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몰리는 곳에 가서 장사를 해야죠. 어떻게 깊은 산속에 가가지고 내가 뭐 지하물이 목에 핏대 세워가지고 장사해봐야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장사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찾는 걸 팔아야죠. 그리고 전년 6월 기준으로 하면 2조 9천억이 증가가 됐답니다. 이게 이 금액이 엄청난 거죠. 음식 서비스가 7,180억 원이 증가가 됐다요. 기존에 제 같은 세대는 모바일보다는 데스크탑이 컴퓨터가 좀 더 익숙하고 좀 더 좋은데, 요즘 아무래도 젊은 세대들은 데스크탑보다는 모바일이 훨씬 더 커져요. 모바일이 10조 9천억, 그리고 그 모바일 거래 비중은 3.5%가 인상된 70%. 그럼 예를 들어서 10명 중에 7명은 모바일로 산다는 거예요. 뭐 상세 페이지를 만들든지 사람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하든지 모바일에 특화된 뭔가를 또 중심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효과가 좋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해외 직접 판매, 우리 직구라고 그러죠. 직구에서 판매하고 수입하는 어떤 이런 내용들을 보면 중국에다가는 겁나 팔았어요. 상품군은 일단 화장품, 우리 2, 4분기예요. 4월부터 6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거는 중국에서 직구를 제일 많이 하리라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미국이 1등입니다. 구매한 게, 해외 직접 구매한 게. 아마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블랙 프라이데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물건 나이키라든지 이런 걸 막 때리로 막 가져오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맞죠. 이게 나이키라든지 이런 의류 거의 1,000억 정도가 증가가 됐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카페에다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좀 참고를 하시고, 예. 라이브 커머스가 지금 대세라고 그러잖아요. 증강현실, 메타버스, 그리고 가상현실 이런 게 라이브 커머스로 좀 들어올 수 있어요. 들어와 있고, 우리 쫄쫄이 같은 옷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옷이 센서가 다 달려 있어서 그 회사 서버하고 연동이 된대요. 그럼 내 같은 애한테, 저는 체형이 거의 거미 인간 체형이라 다리 팔다리 얇고 배가 나와가지고 기성복이 참 애매하게 맞아요. 그 쫄쫄이를 입으면 내 신체 사이즈의 어떤 데이터들이 그 회사로 다 넘어가기 때문에 옷만 고르면 사이트 안에서 가상현실로 옷을 입혀도 보고 내한테 맞는 사이즈를 그대로 바로 보내준답니다. 그렇게 지금 발전이 되고 있고, 만약에 그러면 그 쫄쫄이를 줬던 그 회사는 처음에는 뭐 돈을 받고 주는지 공짜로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일본에서 지금 하고 있대요. 그 옷을 받은, 쫄쫄이를 받은 사람은 무조건 이 회사 옷만 안 사겠습니까? 진짜 옷이 뭐 이상한 쓰레기만 아니라면.
온라인 소비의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 입어보고 체험해보는 비중이 큰 패션, 뷰티 업계는 그 해결책으로 가상현실과 증강현실과 같은 이 실감형 미디어 기술을 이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애플리케이션을 켜자 카메라가 얼굴을 비추고 다양한 주얼리 상품이 나열됩니다. 원하는 상품을 선택하면 얼굴에 그대로 적용됩니다. 이 증강현실 서비스를 통해 내 얼굴형에 맞는 귀걸이와 내 피부톤에 맞는 색깔, 그리고 이를 통해 내가 원하는 제품을 바로 구매까지 할 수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에서의 경험이 중요한 업계가 새로운 돌파구로 증강현실 기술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메이크업 브랜드 에뛰드는 지난 7월 온라인 가상 공간 버추얼 스토어를 오픈했습니다. 가상의 온라인 공간을 만드는 VR 기술을 적용해 온라인 스토어를 만들고 소비자가 다양한 콘텐츠를 감상하고 온라인 구매까지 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옷도 입어볼, 가상현실로, 현실을 통해서 옷도 입어보고 액세서리도 이렇게 한번 대보고 메타버스로 적용을 해서 이커머스에 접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그렇게 점쳐봐요. 상담을 할 때 자주 들어온 질문들은 우리 뭐 하게 만들어 놓잖아요. 이 가상현실의 어떤 아바타를 만들어 놓고 걔한테 주입을 시켜 놓으면 그 자체가 걔가 그냥 알아서 떠들 수 있게끔, 그러면 소통이 좀 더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뭐 거기에 맞는 어떤 아이템, 거기에 맞는 어떤 우리 상황의 변화, 그런 것도 분명히 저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걸 갖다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할 수 있을까 제가 고민을 한번 해봤었거든요. 불가능한 게 아니더라고요. 왜냐면 여기다가 뭔가를 만들어주고 그걸 갖다 이렇게 하면 요 귀만 인식을 하게끔 하면, 어플 그런 거 많잖아요. 사람 얼굴 딱 갖다 대면 여기에 뭐 눈썹, 안경도 씌우고 코수염도 만들어주고 그런 걸 갖다가 귀로 접목을 하면 되고 목으로 접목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상상을 하는가 동시에 그게 누군가는 먼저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분명히 그런 세상이 오지 싶습니다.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지금 쌍두마차로 우리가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이버는 저는 솔직히 좀 그 쌍두마차로 생각은 안 해요. 카카오톡을 다 쓰고 있지만, 그리고 전 국민이 대다수가 네이버를 통해서 검색을 하고 있지만, 카카오는 내수 시장이 있잖아요. 네이버는 해외 시장이에요. 물론 내수도 하지만 네이버가 지금 인공지능을 도입을 한답니다. 대한통운하고 손잡아가지고 fulfillment 확대하고 뭐 이마트 장보기 서비스 도입한다잖아요. 스마트 스토어 내에 리뷰 분석해서 이 AI가 그 기능까지도 판단을 한답니다. 네이버 커머스의 1인자 굳히기는 정기구독 솔루션 툴을 제공을 한답니다. 그러면 한 번 이 사람을 잡아놓으면 그 재구매가 한 달간은 그냥 자동적으로 가는 거고, 이게 마음에 들었다 하면 꾸준하게 이어지겠죠. 제가 알고 있는 장사 잘하고 있는 어떤 그런 대표님은 재구매율에 신경을 아주 많이 쓰더라고요. 43%가 넘어가면 불안해 안 돼요. 43%가 넘어가면 내가 진짜 고인물이 되는 거고, 다른 어떤 신규 들어오는 사람한테 혜택을 막 이렇게 막 준답니다. 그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더라고요. 카페24 지분을 또 20%를 인수를 했잖아요. 세계 시장으로 발전도 한다는 거예요. 그거든요. 그러니까 신선식품 배송도 이마트에서 책임을 질 거고, 지금 자동차로 치면 자동차가 지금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뭐 하이브리드, 뭐 수소, 그 다음에 전기로 막 이어지는 지금 과도기잖아요. 지금 우리 이커머스 시장도 이게 독식을 하든지, 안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진화를 해서 더 발전을 하든지 그 과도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네이버하고 카카오는 조금 더 차별성이 좀 있지 않을까, 출발선상부터 좀 다르지 않을까, 저는 그런 짐작을 조심스럽게 해봐요. 이렇게 해서 확실하게 전자상거래에서 아마 네이버가 1위를 잡으려고 지금 무지하게 노력을 할 거예요. 글로벌 솔루션에 특화된 카페24와 손잡고 전자상거래 분야 해외 진출을 가속화하겠다는 그 포석이거든요. 이게 우리 해외 진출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시장은 계속 바뀌어요. 지금 쿠팡 하시는 분들 중국 애들 막 들어와가지고 막 이래 한다 아닙니까? 그래 너무 힘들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시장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시장이 변하는 만큼 나도 꾸준하게 변해야 되고, 나도 뭔가가 새로운 아이템, 새로운 어떤 방향에 대해서 꾸준하게 계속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는 대한민국 부산시 해운대구에 살고 있는 지금까지 MULZOO 하사장이었습니다. <laughs>